오늘은 2023년 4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서 16장 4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이고 말씀 제목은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시면 삼손이 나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곧 거룩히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자신의 아내가 들릴라가 계속 자신을 귀찮게 한다는 이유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삼손이 왜 저렇게 행동했지? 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삼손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실인과 같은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나실인은 바치다, 구별되다라는 뜻으로 구별되어 하나님께 바쳐진 자를 뜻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우리가 나실인답게 거룩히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결같이 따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걸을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은 말씀이라고 하셨고 이 말씀 안에는 빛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는 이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은 더욱더 빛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생명을 얻고 이 세상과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한결같이 지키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한결같이 지키는 것입니다. 삼손은 자신이 귀찮다는 이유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도 나의 귀찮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이 없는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러한 모습이 있다면 회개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한결같이 지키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보다 우선되어지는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삼손은 자신의 귀찮음이, 자신의 기분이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어지는 것이 있진 않은지 돌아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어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의 삶 속에 하나님보다 우선이 되어지는 것, 곧 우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실인으로서 우리의 삶 속에 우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만 우선으로 하며 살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삶을 바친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따르며 하나님 우선으로 하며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나실인으로서 하나님만을 우선으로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우리 모두 언제나 하나님만을 따르며 하나님만을 우선으로 하며 살아감으로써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우리 모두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